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칠십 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.
신임 회장의 구세군 장만희 사령관, 총무에는 이홍정 현 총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. 박세현 기자입니다.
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제칠십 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. 총회는 육십구 회기에 이어 올해도 새 계명의 길을 걸으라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. 코로나십구 상황 가운데 두 시간 동안 진행된 정기총회. 총회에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와 기독교 대한감리회 등 교회협 소속 아홉 개 교단 대의원들이 참석했습니다. 개회 기도회에서는 교회협 제육십구 회기 이경호 회장이 말씀을 전했습니다. 이 회장은 사랑과 일치가 넘치는 교회협이 되길 바란다고 설교했습니다. 총회에서는 이어 임원을 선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칠십 회기 신임 회장에는 구세군 장만희 사령관이 이름을 올렸습니다.
세상의 갈등을 극복하고 화해에 앞장서는 일에 힘쓰겠습니다. 또 사회적 약자의 곁에서 온 에큐메니칼 운동의 정신을 지키며 모두가 함께 상생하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선교에 함께 하겠습니다.
관심을 모은 교회협 총무에는 이홍정 현 총무의 연임이 결정됐습니다. 이 총무는 지난날의 경험을 되살려 보다 나은 사 년을 이끌어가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.
위드 코로나 시대에 펼쳐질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의 소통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커뮤니케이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집단 인격의 표현인 소통과 그 소통을 매개하는 존재의 집인 언어가 상호 존중의 정신 아래 상호 개입을 허용하는 책임적 행위가 되도록 진정성 있는 협의회적 과정을 추구하겠습니다.
칠십 회 총회에서는 회기 내 사업에 대한 논의도 이어갔습니다. 먼저 이천이십사 년 교회협 백 주년을 맞아 한국 기독교 역사와 자료를 정리하기로 했습니다. 또 환경 위기를 맞아 탈핵, 탈지엠오 등을 위한 사업을 적극적으로 펼칠 것을 다짐했습니다. cts 뉴스 박세현입니다.